아, 있잖아. 중고 거래로 내 인생이 송두리째 바뀔 줄은 꿈에도 몰랐어.
선물 포장하려고 카메라를 꺼내봤어. 그런데 웬 필름 한 통이 들어있길래 구성품인가? 했지. 근데 이미 사용한 필름이더라고. 그리고 그 안에 찍힌 사진들을 확인한 순간 진짜 숨이 멎는 줄 알았어. 그 안에는 목을 맨 채 고통스러워하며 죽어가는 여자가 있었거든. 더 충격적인 건 그 모습을 보면서 즐기기라도 하는 듯이 여러 각도로 찍혀 있었어. 순간 머릿속으로 합성사진인가? 폴라로이드인데 그런 게 가능한가? 온갖 생각이 들면서 한동안 아무것도 하지 못했고 보통 일이 아니라는 생각에 경찰서에 신고를 하러 갔어. 경찰서에서 겪은 이야기와 사진들을 전해주고 집에 돌아왔고 그날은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울 수밖에 없었어. 다음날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어. 내가 말했던 그 맨션 육백사 호에 가봤는데 세상에 육백사 호가 없다는 거야. 건물이 오 층까지밖에 없다고. 내가 주소를 착각한 거 아니냐면서. 그럼 내가 봤던 육백사 호는 뭐였지? 그리고 이 카메라는 대체 어디서 가져온 거야?